오늘은 종이 거울로 꽃다발 만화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작 방법 첫 번째로 종이 거울 뒷면에 꽃다발 도안을 덧댄 후 펜을 이용하여 선을 그려줍니다. 종이 거울의 제일 가장자리 쪽으로 덧댄 후 잘라줍니다. 두 번째로 그림 외곽선을 따라 종이 거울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거울의 모서리가 날카로우니 손이 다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세 번째로 거울이 있는 쪽이 안쪽으로 오도록 하여 선을 따라 종이 거울을 접어줍니다. 검정 테이프로 영상과 같이 아래쪽 약 오 밀리미터를 남기고 붙여줍니다. 네 번째로 아래쪽에 줄기가 남도록 잘라줍니다. 플라워의 꽃부분을 잡으면 꽃이 망가지거나 떨어질 수 있으니 줄기 부분을 잡아줍니다. 다섯 번째로 아래쪽에 남긴 줄기 부분에 영상처럼 검정 테이프를 감아 꽃들을 고정하여 줍니다. 여섯 번째로 이전 단계에서 만든 꽃다발 거울에 꽃을 안쪽에서 영상처럼 위에서 아래로 꽂아 완성합니다. 종이 거울 꽃다발 만화경이 완성되었습니다. 꽃들이 거울에 반사되어 무한히 많은 꽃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다양한 모습의 꽃다발을 만들 수 있습니다.